대사장애 질환 중에 에, 고혈압, 당뇨, 뭐 고지혈증 이런 게 있잖아요. 제가 봤을 때 저탄고지가 맞느냐 고탄저지가 맞느냐 뭐 이런 어, 학설도 있고, 또 많은 사람들이 어, 경험을 해보고 어, 여러 가지 그 이론을 남겼잖아요. 근데 어, 거기다가 이제 뭐 운동이 좋다, 어, 운동이 좋다, 또 음악이 좋다, 음, 뭐 스트레스를 안 받고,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것이 좋다, 여러 학설이 또 있잖아요. 그, 그 여러 학설을 몽땅 엎친 것이 나는 맞다고 본다는 거죠. 어, 저탄고지도 좋고 고탄저지도 좋고 운동도 좋고 음악도 좋고 스트레스 없이 뭐, 어? 마음 편하게 사는 것도 좋고 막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어우러졌을 때, 어, 건강은 유지되는 것이, 어떤 이론에 의해서 그 몸이 조정받는 것은 난 옳지 않다고 보는 입장입니다. 어, 진짜 그래요. 음. 두루두루 종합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좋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.